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진짜 저란 인간 답이 없습니다. 이 주간 잘 버티면서 겨우 살아왔는데 재발했습니다. 갑자기 신카 있던 거 카드론 가능하다는 문자를 받고 할 수 있는 천백만 원을 당겨서 올인했습니다. 이번 달 카드값 메꿔보려고 했는데 결국엔 전부 올인이네요. 첫 충하고 일 시간가량 했는데 세 번째 충부터는 한판만에 삼백만 원씩 걸면서 제발 일 번만 이기자 일 번만 했는데 인생 뭐 같습니다. 물론 제 선택이고 바보 같은지도 않은데 답이 없습니다. 한심하죠. 어제 타지로 돈 벌러 왔는데 집에 있을 때보다 더 못하는 상황입니다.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막막합니다. 투잡까지 해서 대출금을 갚아 가고 있었는데 다시 오천만 원으로 대출금이 늘었습니다. 아직 부모님께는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. 타지로 오면서 부모님께는 오련말이면 다 해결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다짐했는데 진짜 어떻게 해야 할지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. 지금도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손이 덜덜 떨립니다. 도박을 참아야지만 단도로 가는 걸 알지만 자꾸 잃어버린 돈을 찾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진짜 딱 이번만 먹으면 대출금 전부 치울 수 있다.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서 도박이 진짜 끊기 힘들고 계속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. 도박 중독자는 뇌에 문제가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. 단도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도와주세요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